안녕하세요. 다들 무선 이어폰 하나씩은 있으시죠? 특히 에어팟은 또 꾸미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의 취향이 담긴 에어팟 케이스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는 클래식 와키의 에어팟케이스 1입니다. 가격은 17,000원이고요. 디에디트 채널 보면서 전미도님이 What's in my bag 하시는 거 보고 반해서 가져오게 된 아이템입니다. 초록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한 그 잡채인 것 같습니다. 종류는 기본 에어팟 1, 2, 3세대와 에어팟 프로가 지원이 되는 것 같고요. 지금은 sold out 상태라서 아쉬울 뿐입니다. 다음은 몽유룸의 타이틀 로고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몽유룸이 이런 케이스가 유명한 쇼핑몰인데요. 그런 곳에서 이렇게 감성적인 에어팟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레터링 디자인이 진짜 이쁜 것 같고요. 아예 all white로도 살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요. 배색도 촌스럽지 않고 세련되게 들어간 것 같아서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성적인 느낌이라기보다는 artistic한 느낌이 많은 쇼핑몰이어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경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미드멀리의 튤립팟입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이 그림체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흔하지 않고 예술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탁한 하늘색과 검정색의 조화가 잘 어울려서 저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브랜드가 케이스 맛집인 것 같은데 다른 걸로는요, 러브팟이고요. 16,000원입니다. 이것도 블랙과 하늘색이 조화가 잘 어우러져서 이쁜 디자인 같고요. 깔끔한 느낌인데 lovely한 무드라서 들고 다니면 보면서 내내 행복해질 것 같아요. 미드멀리 브랜드 전반적으로 하늘색을 기본으로 다루고 있어서 하늘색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경하면 좋을 것 같은 사이트입니다. 다음은 시즈닝 오브젝트의 Must Do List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22,000원이고요. 투명 케이스에 레터링만 딱 올라가 있는 게 깔끔하고 모던해 보여서 저장해봤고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무심히 있는 블랙 레터링이 세련돼 보여요. 체인 하나 툭 달려있는 것 뿐인데 이렇게 멋들어질 수 있나요? 기종은 에어팟 전 기종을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디버디의 베이킹 나이트 스트라이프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제가 이런 스트라이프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서 딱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 나와서 저장을 해봤습니다. 구디버디라는 편집샵이 있는데 거기에서 파는 자체 제작 상품인 것 같고요. 이 하늘색과 핑크색의 스트라이프 조합이 귀엽고 이 레터링은 세련돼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구디버디도 소품샵이어서 이런 느낌, 키치하고 귀여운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주얼 팩토리의 메르시 레몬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6,900원이고요. 여기는 평범하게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 폰 케이스 파는 곳 같은데요. 이 케이스가 유달리 예뻐 보여서 저장하게 됐습니다. 레몬색, 크림색, 베이지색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상품들도 비슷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이트는 갤럭시 버즈 케이스도 나오니까 갤럭시 버즈 쓰시는 분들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니미니 하우스의 블루하우스 사운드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21,000원이고요. 보시면 이미 패키지부터가 너무 아기자기한 느낌이죠. 요즘 유행하는 Y2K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의 케이스인 것 같은데 이 키링하고 같이 매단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기종은 에어팟 1, 2랑 에어팟 프로가 되는 것 같은데 에어팟 프로는 품절이네요. 키링은 아마 따로 구매를 하셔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엽고 키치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브랜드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에어팟 케이스도 추가적으로 더 있습니다. 다음은 스쿠티 스튜디오의 스쿠티 에어팟 케이스 드리밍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제가 봤을 때 마냥 귀여운 것 같지 않고 세련되면서 귀여운 느낌이 있어서 저장을 해보게 됐고요. 이런 거는 취향 타지 않고 대부분 좋아하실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기종은 에어팟 1, 2, 3 그리고 에어팟 프로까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다른 종류로는 베이지색도 있고요. 그냥 단색의 컬러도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Think of Things의 Find a Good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이것도 제가 색상 조합이 예뻐서 저장을 하게 됐고요. 그 위에 올려진 이 레터링 디자인 또한 뭔가 느낌 있지 않나요? 어떻게 초록색과 하늘색의 조합이 이렇게 깔끔할 수 있을까요? 약간 유럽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브랜드를 검색했을 때 일본 편집샵이 나와서 브랜드 사이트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꼴라주 바캉스의 피스 러브 클럽 에어팟입니다. 가격은 17,000원이고요. 제가 정말 취향 소나무 같은 게 이것도 그 중에 하나인 케이스인데 단색에 레터링만 세련되게 들어가 있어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레터링 디자인을 진짜 잘하신 것 같고요. 하얀색이 마음에 들어서 저장을 하게 됐는데 파란색도 예쁜 것 같습니다. 기종은 모든 에어팟이 다 되는 것 같고요. 이런 깔끔하고 세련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My Favorite Archive의 밀크팟입니다. 가격은 13,000원이고요. 인스타로 알게 된 에어팟 케이스인데 정말 취향 소나무 아닌가요? 색깔이 다양하고 깔별로 이름이 다르게 들어가 있네요. 하얀색은 밀크팟이고 주황색은 오렌지 주스팟, 초록색은 그린티 팟이라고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다른 제품들도 보시면 주로 키치한 상품 위주로 팔고 있는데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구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누아트의 투톤 하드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3,900원이고요. 29cm 무신사에서 보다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요. 투톤으로 들어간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배색을 너무 잘하셔서 저장을 하게 됐고요. 특히 저는 이 하얀색과 하늘색의 조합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색상 선택의 폭도 넓어서 아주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중에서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종은 에어팟 모든 기종이 가능한 것 같아요. 다음은 Hey Say Something의 베이비 퍼플 팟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이전에서도 보여드렸던 것 같이 깔끔한 무드의 투톤 배색의 디자인인데 요거는 좀 더 파스텔 파스텔한 느낌의 디자인이어서 가져오게 됐고요. 보라색과 핑크색이 잘 어우러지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이런 파스텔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상상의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35,000원이고요. 이거 정말 특이한 에어팟 케이스 같죠? 작가님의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점토로 만들어지는 에어팟 케이스라고 합니다. 핸드메이드 제작이어서 주문 후 제작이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일시적으로 모두 작업을 중단하신 상태인 것 같고요. 아니면 제 예상에는 주문이 많이 밀려 있어서 제작하시느라 우선 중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인스타 들어보니까 더 귀엽고 키치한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 팔로우하시고 오픈 날짜 잘 확인하셔서 주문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I&O의 태닝키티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6,900원이고요. 이 실버 키티 키링을 샀다가 알게 된 케이스인데 원래는 이 인형이 서양권에 있는 휴양지에서 파는 인형, 이 인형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에어팟 케이스로 냈다고 하니까 뭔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에어팟 프로보다는 에어팟 1세대, 2세대 쓰시는 분들이 쓰는 게 더 귀여울 것 같아요. 기종은 에어팟 전부 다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마무리 해볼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모두 사고 싶은 거 다 사는 그날까지 부자 되세요. 안녕!